십사님이요? 홀리 쉣. 진짜 옛날 거다. 딱 보니까. 이거 랑자가 팔았던 건데, 이거?
와, 살완자방.
옛날에 랑자가 팔았던 거 스펙 같아. 아,
한또네, 한또? 아, 연금술 쓰네. 네. 그나마? 김건희도 좀 많이 보였고.
고니가 문제요.
네.
돈이 맛있겠다.
아, 맞다.
저 화트에 고니밖에 모름.
싸늘하다.
무조건 하나, 둘, 엘엔틸.
아, 이랬는데.
스나가 별로 없네요.
강철 깃발. 방어구는 전투를 겪기 위해 만들어지지.
내부 스나로 개겨야지.
잘 갖춰입게.
어쩐지 딜이 안 들어간다 했더니만 투력 보정되지?
이거 그 사, 평타 세 번 쳐야 돼.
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
구십짜리.
그니까.
What the?
어쩐지 안 죽더라. 아, 맞다, 맞다. 잊고 있었다.
그래서 수량 많이 올려도.
오, 콜이. 복숭아님 어디 가셨음? 없는데?
프리랜서 하러 가자. 손바닥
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
음.
다 뚫었어요.
동력자 모두 함께하는 강철
B 들어와 주세요.
그래서.
군주들처럼 말이지. 자네가 앞서고 있어.
양각이다. 자, 피연금술 있음 조심. 아이고.
중탄.
B 와줘야 돼. B 와줘야 돼.
에스비디피의 버금가는 솜씨로군. B 거점을 무력화시켰다.
신새끼들.
헤비 나와요. 헤비.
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.
오, 이번에.
밀어붙이는 거야.
헤비 보는 중.
헤비. 먹을게요.
북구이다. 잡았다.
먹음.
아, 이제
하나 더 있다.
북군 왜 이렇게 많아, 씨발 새끼들.
불을 붙네. 자식들.
이건 개많음.
퉁퉁이. 퉁퉁이로 밀어야지.
아우 씨발. 뻘짓됐어.
어우.
아이고, 아깝다. 하나 더 먹어보는데.
음.
아니 수력 체력 차이 나면은
가였으면 잡았다.
둘, 어, 뭐야.
빨간색으로 보여. 너무 무서워.
삼 뒤에 올라와요.
하나 반사. 아이씨.
격차를 점점 벌리고 있군. B 거점이 점령됐군.
음, 무서워. 그 랜디네.
애들이 모여있는데.
아, 아, 화난다, 화나.
놈처럼 돌격하는군.
잠깐만 왜 이렇게 못 써?
A 안쪽에 건물 하나 있어요.
아, 적팀 진짜.
아, 뒤집 뻔했네, 씨. A 뚫었음, A 뚫었음.
오케이.
쟤 C spawn 지금 B 먹으면 돼.
B 봐, 잘 봐야 돼요.
아휴.
B에, B에 늦군 개많음.
먹고 또 같이 뚫어드림.
A 거점을 함락시켰네.
B 같이 뚫게요.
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
사람 너무 많은데?
한 명 개피?
들어왔음.
오른쪽에 개피.
저
C 거점이
이견
C 갈게요.
점령됐군.
어, 위에, 어, 뭐야. 위, 위층
B 사람
충돌.
오버했네.
개많음. 조심.
안 죽어 한 방에 얘. 약할.
B 거점을 함락시켰군.
위에.
아군이 거점
이젠,
아, 아깝다.
어드밴티지를 받았네.
나이스.
Teabagging 바로 봐가지고. 아, 타추님한테 teabagging 해버렸네.
여기 제님.
티젠.
중탄.
어, 전 정해자라고요, 피비나인. 피비난가 정해지고.
한 명 나갔다.
네, 맞아.
헤비 나와요.
여기 돌.
헤비 앞에 정해다, 아니, 그, 정해다 박아.
오케이.
<laughs>
B 하나?
인생 재미없다.
왜 나가냐.
B, B 긁어주심.
장, 못 참겠다, 이거.
B 거점이 점령됐군.
아, 어, 여기 미친네, 여기.
두명 처치. A 거점이
오케이, 어시 개피.
아이고.
점령됐군. 이제 자네가 쫓기는 입장이로군.
아,
저희 C
음, 저기 다 있어.
이 잠깐 이상, 이상하게.
생각 안 하고 있었네.
공 돌린다.
어, 뭐야, 이게 왜 맞아?
그만해. 새끼들.
와, 안 피해지네?
상대편이 따라잡고 있군.
아래 틀인가 보다.
더 세게 나가게.
회피 있는 거, 회피 있는 거.
아,
밑틀이에요?
음.
늑대들을 쉬게 하게.
해피나 아래트리.
사냥은 끝났으니.
아씨, 왜이래.
아하, 맞았어. 아, 맞았어.
나이스.
화살 은근히 범위 데미지인가 본데?
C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
아, 누구?
미친놈들.
적군이 B 거점을 차지했네. 적군이 A 거점을 차지했네.
이번에 혹시 샷건 있어요?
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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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스가.
가라, 요부.
그쪽으로 안 가 이 새끼야. 이 병신 새끼. 와.
어우, 야.
아씨, 개 많네.
충장 터진 걸로 한 대 맞으니까 반피까이네.
왜 이렇게 샷건 없네? 음. 너무 맞추잖아.
아, 왜이래 안 돼. 까비.
오 분 남았네.
이 하나.
나이스.
아.
적 중단시켰군.
한 방에 안 죽어.
살려줘.
아,
B에 많은 게.
C 밟히는데?
귀여워요.
C 거점이 점령됐군.
나도 그거 써야겠다.
상대편 무리가 자네를 사냥하려는 굳건히 버티게.
아, 이거.
아, 이게 왜 안 죽어?
상대편이 상황을 뒤집었군.
햇빛 저만 보고 있었어.
아,
울음소리가 잦아들었네. 싸움터로 돌아갈 시간이야.
어, 야. 아,
뭐 이거 안, 왜 이렇게, 왜 피를 왜 이렇게 튕겨?
어?
새를 꺾어버리다니.
아, 수류탄.
님이 나 길막해가지고 죽었네.
계속 밀고 나가게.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. A 거점을 무력화시켰군.
아, 개피다, 개피.
컷, 컷. 천충은 컷.
나이스, 나이스. 아, 죽어도 되는 것 같은데 왜 안 죽었지?
아, 아니. 아, 씨, 참나? 데미지?
B 같이 들어가 드릴게요.
B에 지금 막,
와. 와.
와, 진짜.
뭐야. 나 그,
<laughs>
삼십 많아.
두 명째다.
아, 왜 이렇게 세지?
소리. 일단 B를 한 대 맞고.
나도 들어.
B 이 층 둘.
아니, 과유 스텝 나는 거 실화냐?
삼 분 남았네.
아.
지웅.
뭐야.
B 먹는 중. 이거 먹으면은 역전 가나?
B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차지했군.
지금 점수 올리죠.
두 명째다.
나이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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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와, 씨발, 아파. 헤비 나와요, 곧.
한 몸처럼 돌격하는군.
<laughs> 의충의
헤비.
아, 아니.
늑군이당.
중탄 먹혀요?
아, 수류탄 깔아놨는데 공격이 막혔어.
어, 뭐야, 나 이,
소용돌이 칠.
맹물.
자네 편이 유리하네.
앞에서 마크 좀.
저 칼이요?
의충에도 한 방에 안 죽네, 애들.
아, 조금 더 가까이서 맞춰야 돼.
함께하면 아무것도 막을 수 없지.
나이스. B 뺏긴다. 지금 B 막아야 될 것 같은데?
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
못 막나?
B 거점이 점령됐군.
지독하군.
B 올페 있어서 못 가요?
오케이.
아니 저건
C 거점을 함락시켰군. 거점 어디든지 차지했군.
아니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맞아?
잡았어.
A에 두 명.
이 단 점프로 피하는데 안 피해져.
나이스.
자네가 이겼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